쿵쿵쿵 쿵 세상 사 잘하셨어요. 수진 씨 너무 잘한다. 잘한다. 왼손 안 해도 오른손만 딱딱 잘 치면은 돼요. 혜원 씨도 하세요, 혜원이. 알았죠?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. 이산 저산 꽃이 쿵쿵쿵 쿵 세상사 쓸쓸하더라도 어제 청춘이라. 아이고 잘하셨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이제 회장님 계속해요?
아니요, 했어, 계속. 예.
아직 회장님 손 가르쳐드려야 되는데.
뭘 가르쳐 드려?
이렇게 하시는 거 회장님.
아, 예. 알았어요. 하얀 가르쳐 드릴게요.
할게요. 목소리를 좀 크게 좀 할게요. 시작. 이산 저산 잘한다. 꽃이 쿵쿵쿵 쿵 봄이로구나. 큰 세상 사 쓸쓸하더라도 어제 청춘이. 잘하셨어요. 오늘은 이제 고날 백발 한심하구나 끝까지 가르쳐드릴게요. 처음부터 해볼게요. 시작. 이산 저산 꽃이 쿵쿵쿵 쿵 봄이로구나. 세상 사.